정보아처럼 신부가 도망간 사건 실제로 있었어요. 드라마센스 구독과 시청 감사드립니다. 2012년 결혼식 당일 신부가 식장에 나타나지 않아 가족들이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습니다. 경찰이 수사에 나섰고 신부가 전 남자친구와 함께 사라진 사실이 밝혀졌었죠. 경찰 조사 결과 전 남자친구는 신부가 다른 남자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수면제를 먹고 자살을 시도했습니다. 이 소식을 들은 신부는 결혼식을 앞두고 병원으로 달려갔고 결국 그와 함께 사랑의 도피를 선택한 거였어요. 딸이 납치된 것이라 생각하고 신고했지만 진실이 밝혀지자 양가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. 이 사건은 당시 언론에도 보도되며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주었습니다. 결혼을 앞두고 전 연인에 대한 복잡한 감정 때문에 극단적인 선택을 한 사례입니다. 이지혁과 정보아, 결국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을 것 같네요. 주말 본방 사수, 구독과 시청, 댓글 감사해요.